라쿤 일로 와봐. 엎드려. 옳지. 관심 보이지 마. 건들지 말고. 일로 와. 옳지. 기다려. 야, 기다려만 했는데 누가 빵하래, 바보야. 발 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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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들을래, 마쿤이? 응? 아빠 시키는 대로 해야지. 빵. 잘했어. 자. 앉아. 옳지. 빵. 잘했어. 뭐야?
뭐하냐? 아씨, 더워. 나, 나 옷 갈아입을 줘. 얘 말 잘 듣는다며?
네 말 잘 듣지?
야, 그거 해봐봐. 그 빵 하는 거 해봐봐.
기다려봐. 마쿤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옳지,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 일로 와. 마쿤이 이쪽으로 와. 일로 와. 야! <laughs> 다 부시려고.
야, 말 안 듣는데? 야, 방송이랑 뭔가 좀 다른데?
야, 일로 와. 마쿤이.
야,
빵. 빵. 옳지. 하잖아. 잘했어.
야, 이거 내가 해도 하냐?
어이, 잘했어.
어? 이거 내가 해도 해?
할걸? 근데 내 말밖에 안 들을 수도 있어. 야, 그만 부셔, 마쿤이.
야, 나도 빵 해보자. 응?
응, 빵 해봐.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봐.
응. 그냥 빵 하면 빵 해야지.
아니, 진짜나. 하기 싫다는 거 아니야?
몰라.
마쿤아, 일로 와봐. 마쿤아. 야, 나, 나 마쿤이 아비, 아버지야.
마쿤이 저
일로 와봐. 바지 똑같으니까 내 말 들어야 돼. 앉아! 기다려. 아니, 뭐, 뭐라 했지?
빵 해야지, 빵.
라쿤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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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laughs>
빵! 빵!
마쿤이 왜 너 하려 그래?
야, 야, 잘하는데? 야, 라쿤이 내가 키워도 되겠는데? 야, 나도 간식 줘봐.
야, 다 박살나.
이거 뭐야?
아, 그거 그거 좋은 거래.
이거 내가 줘도 돼?
어, 한번 뜯어봐. 마쿤이 저리로 가.
소고기 치즈. 철분이 풍부한 가수분해 소고기. 야, 나 철분 부족한데. 라쿤아, 너 때문에 내가 철분이 좀 부족하다.
먹어봐.
야, 내가, 내가 먹어도 되냐?
맛있으면, 어, 맛있으면 좀 챙겨가. 가위 놓고 거기는 좀 안 나올 거야. 손 다친다, 손 다친다, 여기가 다.
못하겠어. 이거 너무 아파. 내 오른쪽에 현관문이 있는데 바로 나가고 싶어요.
음. 아, 힘들어. 아휴, 기다려.
지금 쟤 보이죠? 라쿤이 빵! 라쿤이 나 외롭게 하지 마. 빵! 자. 라쿤이 코, 코, 코. 빵. 야, 연습 끝났어. 여러분, 먹이 도전.
남아야 돼.
너 이거 지금 안 먹으면 내가 먹은 거야.
마쿤이 좀 맛있어 보이네.
야, 이거 지금 안 먹으면은 내가 먹은 거야.
어?
오, 사, 삼, 이, 일, 영.
이거 좋아 보이는데? 왔어, 왔어. 망해봐.
빵.
그래, 그러면 빵이 안 되지.
<laughs> 아까, 아까 할켜서 나 무섭다고. 나 지금 빵 못하겠어.
어, 너 집에 창경하는 거 아니지?
<laughs> 여기 철분이 가득하다 그래서. 라쿤 일로 와봐.
야, 나한테 온다. 주인인지는 안 와서. 내, 내 뒤에 숨는 거 아니야? 저기 또 간식 주네.
라쿤.
삼촌 간식 주네.
일로 와. 라쿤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봐. 너 이거 이번에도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 삼, 이, 일, 영 점 오. 일로 와봐. 응, 됐어.
얘 어디 갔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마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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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왜 빵을 안 하는지 문제점을 내가 찾은 것 같아.
자, 드래곤볼.
내가, 내가 너처럼 약간 혀 짧은 소리를 내야 되나 봐. 마쿤이. 맞아?
해봐.
마쿤이. 내가 안 되는 두 번째 이유를 알았어.
뭔데?
너처럼 코맹맹이 소리를 내야 돼.
해봐.
마쿤이 빵. 마쿤이 빵.
될 것 같은데 지금.
빵, 빵. 마쿤이 잘했어. <laughs> 뭐,
잘하지 않았잖아 지금.
아니, 너 맨날 칭찬해주니까.
잘할 때 해야지.
칭찬은 마쿤도 춤추게 한단 말이야.
마쿤이 춤춰봐.
마쿤 일로 와봐.
마쿤이 일로 와서 춤춰봐.
마쿤이
자, 마쿤이 기다려. 마쿤 아빠 봐. 기다려. 옳지. 엎드려.
빵, 빵.
너가 있어.
마쿤이 빵, 빵. 잘했어.
오, 대박.
<laughs> 성공, 성공.
대박.
<laughs> 나 이제 오늘 잘 수 있을 것 같아.
받아? 받아? 그치. 자, 받아서 알아서 뜯어 먹으세요.